네, 세종시의 강준현 의원입니다. OECD가 발표한 건데 글로벌 성장률은 좀 회복세에 있는데 한국은 좀 하락하고 있습니다. 유일하게. 11월 예측치는 1.8%였는데 올해 3월에 보니까 1.6%로 낮아졌고요. 이 취약계층 분들 얼마 전에 100만 원 빌려주는 소액 생계비 대출 있지 않습니까? 이게 5주 만에 2만 5천 명, 총 156억이 대출됐는데 그만큼 몇십만 원도 없으셔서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. 이렇게 생계난이 심각하다라는 말씀드리고, 다중채무자가 지금 전체 자영업 대출자 173만 명인데 그 대출 금액의 70%가 지금 다중채무자다. 상당히 위태로운 정황에 놓여 있다라는 말씀드리고, 만기 연장 차주가 지금 금액은 한 36조. 우리 자영업자, 그다음에 소상공인, 서민들, 취약계층, 경제, 금융 상황이 굉장히 위태롭다고 생각합니다. 버티기 하는 것도 아마 한계가 있을 거라고 보는데요. 이렇게 취약계층은 어려우신데 우리 부자분들은 이자 불리기와 재테크에 집중을 하고 있다. 왜 자산가들이 장기 채권이나 미국 장기 채권으로 또 몰리고 있어요. 있는 사람들은 이제 돈을 벌게 돼 있는 구조가 되는 거죠. 결국은 이제 쉬운 말로 비리핀 부입부가 되는 겁니다. 상대적 박탈감은 커지고 양극화는 더 심해지고요. 뭐 이에 대한 견해 있으세요?
예, 뭐 이 시점에 이런 현상 하나 가지고 이 문제를 다 설명하기는 아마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. 이 분배 구조가 갑자기 이렇게 생겼다. 아마 이렇게도 설명하시기가 쉽지 않고 저도 딱 그렇게 단선적으로 보기는 어려운 구조 아닌가. 여기에는 수없이 많은 설명이 지금 필요한 내용이다.
지금 부총리께서 말씀하신 대로 1년 됐으니까 앞으로 뭐 4년 열심히 하신다 그랬잖아요. 이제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린 건데, 양극화가 더 심해지면 안 되겠지요, 궁극적으로는. 우리 부총리님 재산을 좀 한번 봤는데 거액 자산가신데요. 뭐 당연히 또 공적 마인드가 있으시니까 우리 서민들의 심정을 아실 거라고 봅니다. 근데 제가 통계를 봤는데 우리 부총리님 소상공인 현장 방문은 단 한 번밖에 없더라고요. 그리고 중소기업 간담회도 두 번밖에 안 되고요. 부총리님 좀 어려우신 분들 좀 관심 갖고 현장 방문도 하시고, 물론 대외 활동도 중요하시지만 좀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.
예, 당연히 그런 부분 더 해야 되고.
제가 뭐 나름 대안을 뭐 세 가지 말씀드리면은, 일단 우리 자영업자들 경제 금융 환경 개선해야 되겠다. 그 다음에 자주 만나셔서 현장 밀착형 대책을 마련해야 되겠다. 이런 말씀.